왕소금구이도 무난해.
아니, 아니 괜찮은데 너네 고기 굽기 귀찮잖아.
어! 왕소금구이 괜찮다.
여기 구워주는 대로 가.
아 그래 그래 가자.
근데 구워주는데 은근히 비싸, 비싸기만 해.
얘가 낼 거야. 어차피 상관없어.
사줄게.
아, 잠깐, 난 계좌이체 해주면 안 되냐?
왕소금구이도 구워줘.
아니 씨, 뭐 어떻게?
저번 영상을 보고 구독자 열세 분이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르는 것보다 이렇게 채널 구독자가 늘어나는 게 훨씬 더 마음의 풍족함을 느껴. 저는 예전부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이 유튜브도 배당금 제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구독을 눌러주신 것에 대한 주주 환원 정책처럼 감사함을 표시할 수 있는 어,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아무튼 저번 미친놈 같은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눌러주신 열세 분께 다시 한번 아, 무릎 꿇고 아, 아, 아이고.
Oompa, loompa, dumpity doo. I've got a tragic.
아씨, 너무 비싸. 이만 원만 넣었어.
원래 넣을 때 오만 원어치 않아?
아니, 유가, 유가 떨어지면 더 넣으려고. 유가 떨어지, 유가 떨어지면 그때 좀. 너 나와도 돼? 진짜? 어, 저, 재창이는 나와도 되지. 진짜? 재창아, 축하해. 오늘 근데 뭐, 뭐 사주실 거죠?
고기를 사줄 예정인데
와, 요즘 근데 고기값이 장난 아니거든요. 물가가 이제 인플레이션 때문에.
그래서 너무 많이 나오면 엠빵 할 거예요.
너
너 얘 영상 안 봤지?
살 좀 빠진 것 같다.
잘 맞았어.
진짜.
많이 빠져 많이 빠졌네.
어, 진짜 많이 빠졌어.
그냥 여, 여러
쟤네 쟤 저기 오른쪽.
요즘 팔굽혀펴기도 열심히.
가지가 빠지다 보니까. 지금 헬스 다니잖아.
나 쟤 왔다 가고 있으면 따라올 거야.
헬스 다녀? 어, 동, 동네에서 헬스. 앉아, 앉아.
오.
장난 아니지? 자, 아 진짜로.
야, 피, 피티 받는 남친.
아, 너. <laughs> 야, 야, 너 피티야? 와, 이제 돈 많대.
또 왕소금구이도 무난해.
아니, 아니 괜찮은데 너네 고기 굽기 귀찮잖아.
어? 왕소금구이 괜찮다.
여기 구워주는 대로 가.
아 그래 그래 가자.
근데 구워주는데 은근히 비싸, 비싸기만 해.
얘가 낼 거야. 어차피 상관없어.
사줄게.
아, 잠깐, 난 계좌이체 해주면 안 되냐?
왕소금구이도 구워줘.
아니 씨, 뭐 어떻게?
개 이뻐.
뭐, 고맙다, 한규야. 잘 입을게.
그래, 그거 재창이 거야 어차피.
진짜 네 거야?
내 거야.
야, 그럼 나 오늘 밥 안, 안 먹을 테니까 이거 주면 안 돼? <laughs> 아, 왜?
안 돼, 이거 내 거야.
아, 나 이거 축하만 하고 갈게.
아 싫어해.
아, 나 이거 줘.
아 고기 맛있게 먹어.
이거 여섯 시간.
야, 내 공.
괜찮아, 이제 이 인분 또 추가시켰어. 뭐야, 거기 왜 이렇게 빨라?
배 안 불러? 영수증 주실래요?
오늘 볼링 다 재창이 팀 이기게.
야, 내가 하라는 대로 해. 너 그럼
그래도 연말정산할 때 많이 받겠다 그래도.
와, 나이스! 와, 대박! 와, 대박!
오! 잘 갔다. 아, 오케이.
힘 됐다. 이양규 하나 먹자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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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늘은 당근마켓 월말 정산을 할 거거든요. 한 달 동안 벌어들인 수익금을 어, 정산하고 그거를 다시 주식에 재투자를 하는 어, 방식으로 제가 매달 해오고 있습니다. 이번 달은 니트 네 개와 바지 두 개를 판매해서 총 십육만 원의 수익을 얻었고요. 십육만 원이니까 지금 현재가 시장가로 두산에너빌리티 열 개, 그리고 남은 거스름돈으로는 팜스토리 세 주 매수해줍니다. 어차피 제가 안 입는 옷이나 필요 없는 것들을 통해서 수익을 낸 거기 때문에 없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고 주식에 그냥 재투자를 해주는 거여서 묻고 더블로 가 이런 느낌으로 넣어주면 됩니다. 네, 체결됐죠? 니트 네 개와 바지 두 개가 두산 에너빌리티로 변하는 마술, 어디에서도 보신 적 없으실 겁니다. 대단하죠. 지금 비 오는 거 보이세요? 이렇게 비가 오면은 나와줘야 돼요. 드라이브를 해줘야 됩니다. 공짜로 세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. 저는 노래를 사운드 클라우드로 듣거든요. 장점은 이용 요금제가 없다는 거고, 단점은 신곡을 들으려면 일주일 정도 기다려야 돼요.
무엇인가 나를 향해 달려오고 있어.